형님, 정말 축하드려요. 얼마나 뿌듯하세요?
<laughs> 생각보다 기분 좋구나. 고맙다.
형님, 주스 맛있으세요?
동서가 갈아줬는데 당연히 맛있지.
딸기 주스를 보니까 생각나는 친구가 하나 있네. 딸기 주스라면 사족을 못 쓰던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요. 당신도 알지, 수정이라고.
내가 어떻게 알아?
애까지 뺏기고 이혼당했다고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.
기억도 안 나.
혼전 과거가 들통이 나서 이혼당했거든요.
요즘 세상에도 과거 들통났다고 이혼당하는 여자가 있어?
속였거든, 남편을. 결혼 전에 애까지 낳던 전력이 있었는데 말짱한 처녀인 척하고 결혼을 했어요.
애까지 낳았던 걸 속였어? 그건 좀 그렇다.
차라리 처음부터 솔직히 말하지. 요즘 세상 총각도 이혼녀랑 결혼하는 판에 처음부터 말했으면 별 문제 없었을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요. 근데 걔가 좀 앙큼한 데가 있거든요.
그랬다고 이혼하기도 좀 그랬겠다. 자기랑 낳은 애도 있다면서.
요즘 사람들이 뭐 애 있다고 참고 살아.
부부지간에 사랑보다 중요한 건 신의야. 사랑이야 식으면은 의리로도 살겠지만 신뢰가 무너지면 그 긴 세월을 어떻게 살겠어?
그렇죠?
내 성격엔 절대 같이 못 살아.
그럼요. 아주버님 성격으로는 어림도 없죠. 그 생각이 날 때마다 끔찍한 생각이 들어서 막상 어떻게 부부로 살겠어요.
하긴 부부지간에도 참 별의별 꼴을 서로 다 보이고도 살지만 속았다는 기분이 드는 건 참 정 떨어지는 일일 거야.
그 남편도 처음엔 참아보려고 했지만 목소리만 들어도 징그러운데 어떻게 살겠냐고 갈라서자고 했대요. 음. 형님 생각은 어떠세요?
그래서 이혼당할 때 빼앗겼다는 애는 누가 키우나 지금?
아, 내 친구 동서가 인성이 아주 좋아서 제 자식처럼 키워주고 있대요.
그래? 음. 아주 끝까지 해보겠다고 발악을 하는구나, 발악을 해.
홀몸도 아니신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어떻게 신경을 안 쓰니? 아까 하는 소리 못 들었어? 애까지 빼앗고 내 집기사 아니니?
한때는 이 집안 안주인 노릇을 하던 내가 하루아침에 전세 아파트로 쫓겨나게 생겼는데 이판사판 내가 물불 가릴 것 같아?
그래, 마음대로 해라. 말린다고 듣겠냐?
솔직히 아주버님이 뭐 사랑해서 결혼했냐? 저 여자가 십 년 세월 모가지 꺾어붙이고 아주버님만 바라본 거 갸륵해서 결혼해준 거 아니야.
형이 사랑했던 사람은 따로 있었지.
그 사람 못 잊어 장가도 안 갔던 거지.
그런 주제에 어디서 시집을 오자마자 집안을 날로 먹으려고 내 속을 건드려 건드리길?
아무리 봐도 형수랑 당신 한 집안 식구로 못 살겠다. 둘 중에 한 사람은 쫓겨나지.
내가 왜 쫓겨나? 내가 이혼당할 일 있어?
나랑 같이 쫓겨나겠지. 세트로.
이거 지금 일반 병실로 옮기는 대로 연락 좀 달라고 그 집 아들한테 연락처 주고 왔어요.